안녕하세요. 룡룡룡 혼밥 때리는 독거또랭이에요. 오늘은 어딘겨? 썸네일에서 보셨다시피 오늘은 롯데마트 통큰치킨 성공담입니다. 워낙에 뉴스를 때려 다들 아시겠지만 오늘 유월 이십육일부터 칠월 구일까지 롯데마트에서 통크게 이벤트를 준비했다 합니다. 뭐 이런저런 이벤트 또랭이는 관심 없고 오로지 요거 뇸뇸뇸에만 관심 있는 또랭이입니다. 뭔가 만 이천오백 원 통큰 치킨이 오천 원? 실화냐? 가성비 충또랭이 요건 못 참주. 또랭이는 부평점으로 방문했고요. 열 시 오픈인데 열 시 십 분쯤 도착했습니다. 이벤트 첫날 마트 상황을 몸소 느끼고 전략 야무지게 짜시라고 한 편 올려봅니다. 그나저나 통큰치킨은 어딨는겨?
통큰 치킨이 어디 있어요?
치킨이요, 저쪽에. 저희 그 뭐냐 인원 제한 있어서 빨리 가셔야 돼요.
아, 그래?
느낌이 쎄하다잉.
네, 고맙습니다. 고객님, 저희 오늘 아침에 일 차 판매량은 완료가 됐습니다. 십삼 시랑 십오 시 예약 가능한데 몇 시로 해드릴까요, 고객님? 십삼 시요? 성함이? 네, 장은미 고객님.
자, 해당 시간대 안 오시면 해당 시간대 오셔야 됩니다.
새 고객님이요?
해당 시간대 안 오시면 다른 기계에 인계하겠습니다.
네, 시간에 맞춰서 와주세요.
자, 해당 시간대 오셔야 돼요.
한 개, 한 개 더해요. 저도요.
김,
김 고객님이요?
네.
그리고 혹시 찍으신 거 있으면 좀 그 부분만 좀 이렇게 모자이크 부탁드릴게요.
굿.
구칠 십삼 시 맞으시죠?
예, 예. 예, 예.
네, 알겠습니다.
자, 해당 시간대 오셔야 됩니다.
시간에 맞춰서 와주세요.
해당 시간대 안 네네.
여기 좀 찍을게요.
일 차 스무 마리는 이미 오고 그래도 예약 시스템이 있어서 이름과 전화번호 뒷자리로 예약이 가능합니다. 일 인 한 마리 한정이니 꼼수 안 통합니다. 하루 예순다섯 마리가 뭡니까? 백 마리는 튀겨제껴야죠. 그리고 직장인들은 맛도 못 보게 열 시, 한 시, 세 시라니 반해받네 킹받네. 그래도 죽치고 기다리지 않게 예약 시스템은 다행이네요. 이 형님 쟁취하셨네. 부럽.
산 건가? 수박 한 통 실가격이 무슨 삼, 사일 또랭이 식비. 허걱 이거 또랭 동네에서 자주 사먹는 건데? 음냐냐? 이걸 이렇게 통이 큰 건가? 또랭 기준엔 모르겠습니다. 실화냐?
자, 토큰데이 맞이해서 통큰치킨 행사 어, 오셔서 감사드리고요. 자, 오늘 이 차 물량은 끝났습니다. 삼 차 물량도 번호표에서 다 끝났고요. 자, 내일부터는 오전에 번호표를 나눠드리고 마무리 지을 겁니다. 고객님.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마지막입니다. 네, 죄송합니다.
한 손으로 들면 손목이 묵직해지는 중량. 바로 받았다고 온도감이 있진 않고요. 똑같이 식어 있습니다. 뭐 원래 계속 팔던 치킨이니.
주차 정산 채널 확인
음냐냐?
신용카드를 삽입해주세요. 하셨습니다.
세상에 공짜는 없었다. 제휴카드만 할인이었습니다. 통 크게 낚였네요. 롯데마트, 이마트, 홈플러스는 이러지 않았는데? 조건 없이 즐겼는데? 만 이천오백 원에 식은 치킨 먹느니 컬러링 호프나 피자캣을 갔으면 흑유 흑유 흑유구. 제 불찰입니다. 시청하시는 분들은 착오 없으시길. 뮴뮴뮴. 오늘따라 닭다리까지 못 맥히네요. 그냥 대형마트 식은 치킨 퀄리티. 닭 사이즈 좋고요. 튀김 때깔 좋습니다. 염지는 또랭이한텐 살짝 슴슴한 편이고요. 스파이시 소스 같은 건 안 발라져 있는 것 같습니다. 담백한 스타일. 리뷰 끝.
인천 가성비의 나름 선두주자로서 마트 치킨을 만 이천오백 원에 먹고 있다니 부끄럽습니다. 잘 알아보지도 않고 뉴스 보고 날짜 보고 그냥 털린 또랭이 잘못이 크고요. 또랭이의 경험담으로 구독자분들은 같은 피해 없으시길 바라며 부끄러운 영상 올려봅니다. 그냥 매출 올리려는 미끼 상품인 줄은 알았지만 얽히고 설킨 제휴도 맺어져 있는지는 몰랐습니다. 이만천 이벤트 빵꾸 메꿀 수 있겠다고 좋아했는데 더 큰 빵꾸가 나버렸네요. 십오 년 만에 통큰치킨이 부활했는데 요상하게 부활했습니다. 제휴카드 없으신 분들은 헛걸음하지 마시고요. 피자캡, 컬러링 호프, 전통시장 이용 바라겠습니다. 수박 시세나 다른 물품 시세는 잘 모르겠는데 만두는 진짜 집 앞 슈퍼에서 육백 그램짜리를 쪼개서 원부로 하고 있더라고요. 여튼 닭다리 하나도 넘기기 힘든 도랑이는 그만 먹고 빨리 편집해서 제대로 된 정보 알려야겠습니다. 내일 봬요. 또 봐, 또 봐.